오늘은 아, 제가 육 학년 학년 말을 고시를 잘 치르고, 예? 칠 학년으로 진급했습니다, 제가. <laughs> 그래서 제가 <laughs> 조촐하게 샌드위치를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다 드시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제가 이제 목사님한테 제가 여기 와서 좀 저녁을 대접했다 했더니 목사님께서 특별히 아, 요즘에 핫하게 어, 떠오르는 그런 찰리 커크에 대한 얘기를 아, 좀 부탁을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좀 연구를 좀 하고, 아, 이 찰리 커크라는 사람은 아까도 목사님이 얘기했지만은 정말 상당히 훌륭한 분이에요. 근데 이 훌륭한 분을 이 한국의 좌파 목사님들이 또 미국 안에, 미주 안에 여기 계신 오렌지 카운티 안에 계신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지만, 아, 이 양반들이 그냥 찰리 커크가 죽을, 어, 죽을 만한 일을 했기 때문에 죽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찰리 커크가 총상을 맞고서 그 다음에 급하게, 어, 대학병원으로 가서 이제 그 검진을 하는데 그 검사하는 의사가 그 한국계 미국인이에요. 근데 그 양반이 뭐라고 그랬냐면, 아, 이게 죽을 만한 일을 했으니까 죽는다 이래가지고 거기 있던 백인 간호사가 그 얘기를 그대로 그냥 에스엔에스에다 막 돌려가지고 병원에서 그 사람을 파이어 시켜버렸어요. 네, 쫓아버렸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 오늘 이 얘기 듣고 나서 아주 의미심장하게 내가 나이가 많아, 많이 먹었다 하더라도 내게 소망이 있고 내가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각자가 아실 줄 믿습니다. 그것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찰리 커크를 현대판 다니엘이라고 제가 이렇게, 아, 별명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우선 첫째로 이 사람에 대한 믿음과 과정에 대한 얘기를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이제 우리가 복음주의라는 말을 아주 조심스럽게 사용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복음주의가 이제 많이 이게 변질돼 가지고 말이 복음주의지 실질적으로 진정한 복음주의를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 옛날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더블유씨씨나 엔씨씨를 우리가 계속 반대해 왔잖아요. 이제 사탄이 어떻게 이걸 변화했냐면 이제는 말을 바꿔서 더블유이에이라고 이렇게 줬습니다. 그러니까 World Evangelical Association 이래가지고 한국의 유명한, 어, 목사님들이 모여가지고 더블유이에이라는 그거, 그거를 지금 그러니까 거기다 목을 걸고 얘기하는데 그건 사탄의 앞잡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부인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 이 가톨릭 교회도 있고 다른 종교도 있고 그 짬뽕이 돼버렸어요. 쉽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그런 상황 속에서 있는데 이제 이 사람은 이제 뭘 얘기를 하냐면 이천이십일 년도에 에리카와 결혼해서 남매를 두었습니다. 이렇게 아주 단출한 가정을 두었는데 아주 철저한 신앙인이에요. 그 철저한 신앙인인데 뭐냐면 커크는 이전에 정치와 국가에 대한 종교의 영향에 비판적인 입장이었으나 이후 기독교 민족주의로 바뀌었다 이랬어요. 자, 그러면 미-, 기독교 민족주의라는 말을 여러분들, 아, 그 뭐 이렇게 민족주의까지 얘기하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는 기독교 민족주의라는 것을 새롭게 정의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 민족주의라는 것을 시온 민족주의하고는 여러분들 이렇게 결핍시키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게 전적으로 다른 얘기입니다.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하고 그 복음 위에는 전혀 상관하지 않는 분이세요. 예? 근데 나이도 젊은 나이에서 그렇게 됐는데, 이 보수적인 기독교, 낙태, 동성결혼, 트랜스젠더를 전적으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왜 이렇게 유명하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대학에서 강의를 하잖아요. 오픈에어에서 만약에 강의하면 내 강의에 반대하는 사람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보통 사람은 열이면 아홉 사람은 다 저 사람 저 치워라, 뭐 아니면 저 입을 막아라, 뭐 이렇게 해서 치워버리는데, 이 찰리 커크는요, 누가 막 반대하고 소리 지르느냐? 그럼 마이크 그 사람에 갖다 주고 네가 할 말 있으면 다 하라는 얘기예요. 왜? 그러니까 그 할 말을 다 듣고 나서 그 다음에 변론을 하는데 그 변론 자체가 성경적이에요. 완전히. 그러니까 그 얘기를 여러분들 이제 찰리 커크가 디베이트 하는 게 지금 유튜브에 많이 돌아다니는데 영어가 가능하신 분은 한번 계속 들어보세요. 그러면 이, 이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 상대방을 무조건 무시하는 게 아니라 자기하고 전혀 반대해서, 그러니까 엘지비티큐라든가 무슨 뭐, 어, 뭐 사회주의자, 뭐 마르크시즘의 주의자 이런 사람들이 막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다 얘기하라고, 마이크를 주라요, 마이크를 주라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한참 얘기하다 보면 모르는 거야, 자신들이. 자신들이 소-, socialism, 그러니까 사회주의나 공산주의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는데 어느 정도 얘기하다 보면 말, 말문이 막히는 거야, 자기네가. 왜냐하면 그 이상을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 이 찰리 커크는 하나하나 아주 분명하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뭐가 잘못되고 뭐가 잘 생각하고, 그러면 니네들이 생각하는 게 왜 잘못된 것을 하나하나 이렇게 논리적으로 얘기하는 게 얼마나 이게 시대적으로 하나님께서 이 찰리 커크라는 사람을 사용했다라고 우리가 당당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은 이제 뭐 현대판 모세다 뭐 어쩌고 저쩌고 쭉 얘기하지만 뭐 그렇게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예? 그리고 어떤 사람은 순교자라고 하는데 그 말은 합당치 않습니다. 저는 순교자라는 말을 그분한테 붙인다는 것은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니다 그래요. 물론 총상을 암살을 당했지만은, 그러나 그가 복음을 위해서 또 사회 정의를 위해서 정말 이 미국이 미국의 건국 아버지들이 그 미국이라는 게 이렇습니다, 여러분들. 미국이 기독교 국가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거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이 기독교 정신으로 이 나라를 세운 것만은 사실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는 이 티피유에스에이라는 게 뭐냐면 이게 Turning Point 유에스에이예요. 이름을. 이게 Turning Point 유에스에이인데 이천이십 년대 초부터 보수 기독교인들이 공화당에 투표하도록 독려하는 티피유에스에이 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그 운동이 젊은 친구, 그러니까 고등학교, 대학교, 그 다음에 젊은 친구들부터 이렇게 운동을 시작했는데 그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 빠르게 발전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를 아주 자신만만하게 이야기하고 다닙니다. 이건 민주당에 대해서 민주당은 하나님이 미워하는 모든 것을 지지한다는 이걸 아주 노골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대해서 반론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럼 마이크를 줘요. 그럼 니네가 왜 민주당에 뭘 하고 생각하고 민주당이 어디, 여, 어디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지를 다 설명하도록 합니다. 그럼 다 얘기를 들어요. 들고 나서 그 사람한테 차근차근 왜 민주당이 이런 짓을 하고 돌아다니는지. 여러분들 민주당 하원의원 가운데서는요, anti-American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 얘기가 뭐냐면 왜 미국의 의회에서, 하원의회에서, 연방 하원의회에서 왜 안티, 예? 반미 운동하는 사람이 왜 거기 있느냐 이게요. 예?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인데 그걸 가지고 노골적으로 얘기하고 지금은 그 저 텍사스 주지, 저 텍사스 상원의원하고 그 다음에 그 저 플로리다 상원의원의 론 디샌트라는 사람은 그, 그 뭐지, 저 북아프리카 쪽에 있는 나라인데 그 나라에서 이제 이민 온 사람이 이제 하원의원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하원의원을 하원의원에서 퇴출시킬 뿐만 아니라 아예 미국에서 시민권까지 박탈시켜가지고 내쫓으려는 그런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그런 여러분들 제가 겁내는 게 아니라 미국 시민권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라고 내가 강력히 이야기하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미국 시민이 되기 위해서 선서하잖아요. 그 선서할 때 우리가 뭐라고 선서하냐면 여기서 미국에서 얘기하는 domestic and foreign enemy라고 그랬어요. 예? 그러니까 국내에서 있는 적이나 국외에 있는 적을, 적에 대해서 우리가 완전히 반대한다고 그거를 선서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경우에 내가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아, 내가 미국 시민권을 가졌는데 왜 시민권을 박탈시킬 수 있느냐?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그거 조심해 들어야 됩니다. 얼마든지 박탈될 수가 있고, 왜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사람들은 아, 이 foreign enemy가 아니라 domestic enemy로, domestic 적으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국내에 있는 적으로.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한인 목사님들하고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어, 이 특별히 오렌지 카운티에 계신 목사님들은 아주 그냥 이, 이 보수 정치에 대해서 너무나 알지 못하고서 떠들어대는 분이 상당히 많아요. 어, 그럼 좋습니다. 그러면 당신 이름하고 그 다음에 그 저기 하는 교회하고 내가 그러면 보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부터 입이 막, 막혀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런 위협적으로 사람들에게 어, 당신 생각을 버려삼으라 이 얘기해 본다면도 우리는 실질적으로 좀 지각을 가지고, 우리 한국 사람들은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교육열이 높습니다. 그죠? 근데 교육열이 높다 그러면 이 교육열이 높은 사람들이 지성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게 선과 악을 분별하지 못하고 이 민주주의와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를 이거 분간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아까도 목사님이 얘기했지만은 좌파 성향을 가지고 어떻게 목사가 되느냐 이게요. 예? 좌파가 그 아이디어가 완전히 anti-God이야. 이거 하나님, 하나님을 적대시하는 게 좌파 성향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좌파 성향을 가지고 어떻게, 예? 어떻게 목사가 되느냐 이게. 이게 가슴, 가슴 치면서 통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개 보면요, 이 이민교회에 있는 저 이민교회 교인들 가만 보면은 민주당 성격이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 민주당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왜 그러면 민주당에 그 지지하고 공화당 특별히 트럼프를 그렇게 욕하느냐? 이 트럼프 싫어하는 사람은요, 감기가 걸려도 트럼프 때문에 그러고, 사, 자동차 사고 나도 트럼프 때문에 그러고, 내가 짝, 직장을 잃어도 트럼프 때문에 그러고, 뭐든지 잘못되는 건 다 트럼프 때문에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트럼프하고 같이 일하시는 분들하고 많이 대화를 하다 보니까 정말 시대적으로 하나님께서 필요한 인물을 선택하셔가지고 이 이백 일 동안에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온 지 이백 일 동안 한 것이 지난 십이 년, 십사 년, 십오 년의 일을 이백 일 안에 다 해버렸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나중에 또 기회 있으면, 예, 이백 일 이후에 트럼프가 잘한 일, 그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나중에 소개할게요. 다 다음 기회에 있으면. 자, 그러면은 조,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뭐냐 이게. 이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미국은 위대한 나라라고 그랬어요. 자, 미국은 위대한 나라인데 왜 찰리 커크가 이 말을 했냐면 여기에 분명히 한국이라는 게 들어와요. 뭐냐면 미국이 공산주의로부터 한국을 구했다고 주장했고 한국의 사례를 들어서 미국이 나쁜 나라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이거를 한국에 들어가기 전부터 이미 이 사람은 이걸 가지고 부르짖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그것뿐만 아니라 그 다음엔 대의 정부, 요거는 이제 나중에 시간상 제가 깊게 설명을 안 하지만 의회를 열어 국민으로 하여금 정치에 참여하게 하는 제도를 지지하지만 단순한 다수결 지배인 민주당에는, 민주정에는 절대로 반대한다는 얘기예요. 뭐 이런 얘기. 그 다음에 이제 보게 되면은 민주정하고 아메리카 퍼스트라는 얘기가 나오죠. 자, 그러면 미국 헌법에 민주정이란 개념이 없다고 주장하고 견제와 균형, 권력 분립이 중요하다는 대의제 정부를 옹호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미국이라는 게 정말 이 뭐 공화당만 다 지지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상. 뭘 얘기를 하냐면 공화당이 한 번에 이렇게 우세하면 그 다음엔 민주당이 우세하고 공화당 민주당이 해서 견제하는 세력을 갖는 게 미국의 정치인데 지난 십이 년 그 다음에 집도 한 이십여 년 동안에 이 민주당 대통령들이 완전히 이걸 뒤집어 가지고 미국을 갖다 socialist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사회주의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보세요. 레이건 대통령이 출마했을 때에 이 오렌지 카운티가 원래는 민주당 territory거든요. 근데 이 민주당 territory를 갖다 그걸 별명 지어서 레이건 Democracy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레이건, 레이건 민, 어, 레이건 민주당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민주당이었지만은 레이건 대통령을 지지했다는 얘기죠. 그게 바로 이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 거예요, 지금. 육십칠, 육십칠 지구하고 육십팔 지구가 바로 그런, 그런 지구란 말이에요. 근데 요즘에는 옛날에 우리 선조, 여기 어르신들이 했던 그런, 어, 레이건 대통령 시절에 있었던 그런, 그런 민주당 공화당이 아니에요, 완전히. 이 민주당은 너무나 사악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이번에도 여러분들 여기 Proposition 오십를 무조건 yes하라는 광고가 막 나오잖아요. 그리고 그애들이 부르짖는 게 뭐냐면 우리는, 어, 이 트럼프의 폭정에서 democracy를, 민주주의를 살려야 된다고 그래서 yes라고, yes on 오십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기다 yes 하면 안 돼요. 여러분. No 해야 돼, no. 네? 자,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메리카 퍼스트. 그러면 아메리카 퍼스트를 강력하게 지지하며 미국 문화에서 남성적 덕목을 경시되고 있다는 걸 보고 젊은 남성들에게 전통적 가치를 따르라고 주장하고 그는 또한 젊은이들에게 게으른 습관에서 벗어나 자급자족의 개인적 책임감을 갖추고 목적 있는 삶을 살 것을 촉구했습니다. 자, 이게 찰리 커크가 주장한 그런 내용이에요. 예? 첫 번째 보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아메리카 퍼스트인데 이 남성관이 완전히 묵살돼 버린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남성 우월주의를 저 얘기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남성들이 해야 되고 남성들이 책임져야 되고 남성들이 가정을 지켜야 되는 이런 남성관이 완전히 묵살돼 버린 거예요. 특별히 어, 페미니즘 때문에, 여성운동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러니까 찰리 커크가 뭐냐면 남성들이요 남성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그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이 너무나 게으르다는 얘기예요. 남성들도 그렇고 미국 사람은 너무나 게을러가지고 정부에서 주는 돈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다는 얘기예요. 제가 어느 저 뭐 뭐 저 어느 민족을 얘기하는 건 아니죠. 어떤 민족은요, 애들을 엄청나게 많이 낳아요. 그래서 나라에서 내가 남자가 부인이 일을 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먹고 살 수 있도록 나라가 돈을 대주는 거예요.
자, 그게 언제부터 시작했냐면 미국이 망하기 시작한 것이 언제냐면 카터 대통령이 당선된 이후부터라는 거예요. 좀 죄송하지만 여러분들 welfare 받고 계신 분들한테 정말 죄송하지만 그 welfare를 줄 때부터 미국은 벌써 하향길로 내려간 거예요. 돈이 없는데 자꾸만 퍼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여기 노인 아파트 가보면요, 거기서 열이면 아홉이 모두가 다 잘 살고 살아요. 근데 그 모든 재산이 없다고 그러면 아들 자녀들에게 다 이름을 다 맡겨버리고 정부에서 돈을 받는 거라. 근데 이분들이 렉서스 몰고 다니고 <laughs> 그 다음에 캐딜락 몰고 다니고, 물론 렉서스나 캐딜락 몰고 다니는 것을 나쁘, 나쁘다 그 얘기는 아닌데, 얼마든지 자신이 정부의 돈을 받지 않고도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공짜니까 이런 사상 때문에 우리 한국 민족이 한번 누가 걸리게 되면요, 완전히 줄줄이 사탕이에요. 다 걸리게 됐습니다. 예? 아직 이게 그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미국에서 공짜로 해서 여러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아, 미국 정부가 완전히 효자 노릇한다고. 저도 이 소셜 시큐리티를 받아보니까, 어? 그 효자 노릇하는 걸 알겠어요. 아주 정확하게 일 초도 안 틀리고 그 돈 주는 날이면요, 착착 그냥 병, 은행에서 이게 입금이 돼버려요. <laughs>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 그거. 예? 근데 그런 습관 때문에 사람들이 일을 안 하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지난번에 바이든 행정부나 그 다음에 오바마 행정부에서 이 미입국자들을, 불체자들에게 그냥 엄청나게 도움을 좀 많이 주니까, 여러분 보세요. 뉴욕에 가서 오성 호텔 들어가려면 하루 저녁에 육백 불, 칠백 불 내야 돼요. 하루. 근데 이 사람들은 정부에서 그걸 다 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들어가지 못하는 데를 갖다 이 사람, 저 미입국자나 불체자들은, 어? 몰래 들어온 사람들은 다 그런 혜택을 다 받는 거예요. 뭐냐? 언, 그 타이틀 아래가 뭐가 있냐면 인본주의적인, 예? 그런 사상 때문에 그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거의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냐면, 그러면 이번에 저 티피유에스에이, Turning Point of 유에스에이가 그 목적이 뭐냐 이게. 여기는 티피유에스에이가 명시된 사명은 자유, 자유시장, 제한된 정부 원칙을 촉, 어, 촉진하기 위해 학생들을 식별하고 교육하며 훈련시키고 조직하는 것입니다. 이 조직은 다음과 같은 핵심의 원칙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 뭐냐면 미국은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다. 이걸 주입시키는 거예요. 사실 그렇고, 그 다음에 미국 헌법은 뛰어난 정치 문서이다 이게요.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본주의는 가장 도덕적이고 입증된 경제 시스템이라는 얘기예요. 사회주의는 지금 여러분들 보세요. 한국이 완전히 그냥 돈이 없는데 돈 막 퍼주는 거예요. 예? 그게 이제 <laughs> 어디서 돈은 없는데 자꾸 퍼주니까 결국은 이게 나라가 망하는 것을 우리가, 우리도 제삼자인 미국에 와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을 이렇게 보잖아요. 이게. 이게 큰일 난 게, 이게. 이게 사회주의라는 게 바로 그겁니다. 맨 처음에는 정부에서 다 동등하다고 그러니까 다 논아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예? 그런데 이게 돈이 없는데 돈을 갖다 막 찍어대가지고 그냥 나눠주니까 그 문제가 생겨버려요. 그러니까 이 한국에 있는 노인, 노인들 보게 되면은, 노인들을 가만 보면은 청소하시는 분이에요. 청소하지 않아도 되는데 다 불러가지고 그분들에게 그 간단한 일을 하게 하면서 돈을 주는 거란 말이야. 그게. 근데 그걸 안 주니까 이제 윤석, 윤석열 정부에서는 그걸 다 자르고 이거 자르고 저거 자르고 하니까 괜히 욕하는 거란 얘기예요. 여러분 쉽게 얘기해서 민주당하고 공화당이 다른 게 뭔지 아세요? 공화당 정책은 어떻게든 불필요한 거 다 잘라버리고 절약해서 이걸 나가는 것이 바로 공화당의 정치 사상이에요. 민주당은 뭐냐면 우리가 사람들을 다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tax를 더 걷어내는 겁니다. 여러분들 tax 요즘에 얼마나 냈는지 아세요? 심지어는 우리가 받는 Social Security tax를 여태까지 냈는데 트럼프 행정부 들어오면서 그거 tax 못 내게 하잖아요. Tax, tax 안 내게 하잖아요. 그게 얼마나 좋아, 그게. 예? 그리고 우리가 이 소셜 시큐리티를 받는 사람들은 우리가 자신이 proud하게 생각할 게 뭐냐면 미국에서 십수년간 쫙 노력해서 수고했기 때문에 트럼프가 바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평생 고생하고 노력하고 땀을 흘렸기 때문에 그들이 받는 이 소셜 시큐리티에 tax를 붙인다는 것은 이건 말도 안 된다. 그래서 그분이 취, 취소시켜버린 거예요. 아, 나 이때 보면 박수해. 아이, 참. 아니, <laughs> 여러분들, 제 말이 별로 이제 신빙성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조직은 전국의 수천 개 대학과 고등학교의 존재감을 가지고 있고 청소년 정치에서 중요한 세력으로 성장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게 이제 거의 마지막인데, 미국의 대학교가 마르크스주의로 완전히 물들어 있습니다. 백 퍼센트가 그래요. 백 퍼센트가. 사립학교 빼놓고서. 여러분들 자녀들 뭐 다 보냈죠. 뭐 미국의 명문대학, 아이비리그 다 보냈죠. 이게 다 사회주의야. 마르크스주의 쪽에서 그네들이 어, 교육을 받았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대학 다녔을 때 그 총장들이 반미 세력하고 그때 당시에 무슨 뭐 히피 사역 이런 걸 주장했는데 그거를 교육받던 우리 나이 또래 와서 이래 된 총장들이 우리 후세들에게 똑같은 그보다 더 심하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미 공산주의에 대해서 사회주의에 대해서 이미 알기 때문에 그네들이 얘기해서 자꾸 이제 반대를 했기 때문에 이제 저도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대학 다닐 때도 이제 왕따 당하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사상이 틀리니까. 그리고 선생님이 어 이렇게 사회 저 sociology 같은 거 택하면 얘기를 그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러면 페이퍼를 잘 쓰고 시험을 잘 봐도 무조건 F야.
이거 여러분들 자녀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혼자 떠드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커크의 위스콘신 대학에 출석을 했는데 이 위스콘신 대학은 좌표 대학에서 대명사로 되는 그, 그러니까 이 사람이 대학 다니다가 완전히 때려집어 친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사회주의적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대학 동아리가 구백 개나 되고 고등학교 동아리가 천이백 개나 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는 클럽 아메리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티피유에스에이를 하지 않고 그 바로 밑에 있는 여기는 클럽 아메리카, 아메리카로. 자, 그 다음에 삼천오백 개의 캠퍼스에 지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천여 학생 동아리가 있고, 그 다음에 팔백여 신앙 공동체가 이 커크의 티피유에스에이에서 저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팩트입니다. 티피유에스에이를 제재하는 공립학교의 소송기관이 플로리다주에서 법무장관은 뭐라고 그러냐면 이제 앞으로 티피유에스에이에 반대하는 그런 존재들은 적극적으로 헌법으로 그네들을, 어, 대응하겠다고 이렇게 나선 거예요. 예? 자, 그 다음에 오클라호마주 공립학교에서는 오클라호마주 모든 고등학교에서 티피유에스에이 설립을 전적으로 지지한다 그랬어요. 그 주 안에서. 이건 저 폭스, 폭스 티비하고 엔와이 스포트라이트라는 그런 저 미디어에서 이제 뭐 이야기한 내용을 여러분들 친구. 그 다음에 육만 이천 명의 멤버, 멤버십 팽창을 했는데 이게 뭐냐면 이건 인디아 신문에서 나온 건데 타임, Times of India라는 그 신문에서 난 건데 뭐라고 그랬냐면 커크, 예, 찰리 커크 장례식 끝나고 나서 십 분 후에 이렇게 늘어난 거예요. 예? 십 분 후에. 그러니까 찰리 커크 사망 이후 삼만 이천 개의 신청이 일어났고 총 오만 개의 신청이 지금 예, 이제 티피유에스가 분명 이제 승인할 겁니다. 그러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린다 그러면 이제 이건 뭐 이건 다 나, 나중에 얘기하고 실질적으로 보면은 여기서 핵심적인데 요 핵심적인 거를 제가 한 오 분 안에 빨리 끝낼게요. 근데 너무 시간 가면 안 되니까. 지혜와 통찰력을 가진 인재라고 우리가 봅니다. 그러면 제가 왜 다니엘을 이렇게 얘기했냐면 성경 속의 다니엘은 바벨론 왕국에서 왕의 꿈을 해석하고 나라와 미래를 내다보는 통찰력을 보여줬다는 얘기예요. 이건 다니엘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보여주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러면 찰리 커크라는 사람은 뭐냐? 현대적인 의미로 봤을 때 전문성과 지식을 바탕으로 복잡한 사회 문제나 조직의 위기입니다. 죄송합니다. 위기를 해결하고 미래를 예측하다. 단순히 똑똑한 것을 넘어서 도덕성과 우리를 겸비한 지혜로운 인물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찰리 커크에 대해서 말을 해요. 자, 또 한 가지 뭐냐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킨 용기. 그 사자굴의 사건 아시잖아요. 그다음에 왕의 칙령에도 불구하고 하루 세 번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하는 신앙을 멈추지 않아 사자굴에 던져졌으나 하나님의 보호로 살아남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다고 그러면 사회적인 압력, 부당한 권력 혹은 다수의 의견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양심과 윤리적 믿음을 굳건히 지키며 때로는 불이익을 감수하더라도 정의를 위해 목소리를 내는 사람이라고 찰리 커크를 이렇게 평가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보면 성경 속에 다니엘이라고 계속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바벨론 왕이 제공하는 진미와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기로 뜻을 정하고 채식만 하며 절제하는 삶을 살았다. 이건 우리 다니엘에 대해서 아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찰리 커크는 어떻게 했냐면 물질 만능주의나 향락적인 문화 속에서도 뚜렷한 가치관을 가지고 자기 절제와 청렴함을 유지한 사람이고 도덕성, 청렴성을, 섬령성을 상징했다는 얘기예요. 자, 이 내용을 봤을 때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미국은 이제 달라집니다. 미국에 지금 초등학교까지, 초등학생들까지도 이게 sign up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티피유에스에이 그 모임에. 그러면 초등학교, 중고등부, 대학부, 그 다음에 이제 청년들, 그 다음에 삼십 대들, 이런 사람들이 자진해서, 누가 시-, 시키지도 않았어요. 자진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장례식을 봐-, 보면 알지만 미국의 역대 대통령의 장례식보다 더 훌륭하게 이렇게 했는데 가장 핵심적인 게 뭐냐면 그리스도 정신에 입각한 모든 순서예요. 그러니까 이게 미국이 이제 변한다는 얘기입니다. 예? 우리 선교지에 가면요, 뭘 얘기하냐면 십팔 세 미만에게 전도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감옥에 들어가요. 그 생각을, 중국에도 그렇고, 어? 그 모슬림 컨트리도 그래요. 그러면은 왜 그러냐? 이네들은 이미 공산주의 하는 사람이나 무슬림 하는 사람들은 그네들이 왜 어린아이나 청소년들의 이런 사상을 가르치지 못하게 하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 앞으로 삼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면은 그 나라가 변, 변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지역교회에서 왜 유년부 학생이나 유치부 학생들을 너무너무나 소중하게 생각하고 걔네들 붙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 그 사명이 바로 그런 이유라는 얘기예요. 앞으로 삼십 년 후에 미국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 찰리 커크는 이미 감지하고서 그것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대학생들하고 이렇게, 어, 포럼을 했지만 어떤 이유인지 모르지만 그가 이제, 에? 암살당했잖아요. 이게 끝이 아니야. 이 암살당한 이후에 그, 그러니까 장례식 끝난 이후에 십 분이 안 돼서 이렇게 많은 숫자가 더 모임이 대-, 더 발전했다는 얘기. 그러면 지금 찰리 커크도 유명했지만 찰리 커크 비슷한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한국에도 그렇잖아요. 한국에도는 I am Charlie Kirk라는 이런 팻말을 가지고 피켓을 들고 젊은 애들이 이런 운동을 벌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 플러스 전 세계에서 유럽 이런 데서 이 찰리 커크의 그 영향력이 엄청나다는 사실을 뭐 할 말은 너무 많지만 이 정도에서 제가 끝낼게요. 아멘.